사실 저는 이 공간이 입주를 하고 나서 짐이 들어오고 나서도 그 깔끔함과 고급스러움이 유지됐으면 하는 마음에 몇 가지 제가 좀 장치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휴스토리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이제 신축 아파트고요. 40평대입니다. 저희가 신축 아파트를 굉장히 많이 진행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부엌을 뜯고 다시 하는 경우는 몇 번 없었어요. 왜냐면 아깝잖아. 예. 근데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부엌을 뜯었는데, 아, 이래서 부엌을 뜯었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이번에 하드웨어들을 많이 했으니까 그 부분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부엌 보여드릴게요. 어떠세요? 그냥 딱 봐도 예쁘지 않아요? 고급스럽잖아. 저희가 이렇게 대형 아일랜드를 제작함과 동시에 또 그 고급스러움을 배가시켜줄 이 세라믹 상판으로 이렇게 면처리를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천장 보세요. 저희 직부등이 거의 없어요. 다 광원이 직접적으로 노출이 되지 않는 간접등으로만 조도를 잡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은은하고 세라믹의 고급스러움이 콜라보가 되는 거죠. 예, 괜찮잖아. 자, 이렇게 부엌이 참 예쁜데, 자, 여러분 머리 자르고 나서 다음날 그 머리 다시 하려고 하면 그게 나올까요? <laughs> 안 나오죠, 잘. 인테리어도 좀 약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짐이 들어오는 순간 막 이것저것 너무 너저분해져요. 그래서 딱 그런 깔끔한 느낌이 나지는 않는데, 사실 저는 이 공간이 입주를 하고 나서 짐이 들어오고 나서도 그 깔끔함과 고급스러움이 유지됐으면 하는 마음에 몇 가지 제가 좀 장치를 했어요. 일단은 이쪽을 보시면은 분리수거 막 이런 쓰레기들 있지 않습니까? 보통 주방 베란다에다 두시는 경우도 있을 건데 그거를 놓을 공간이 없는 데들도 부지기수예요. 그럼 결국 부엌 한 켠에다가 그걸 놔야 될 텐데, 아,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다 분리수거장을 만들어 드린 거예요. 나와 있어야 되는 게 안 보이거나 가려지면은 그만큼 깔끔하게 연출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나중에 분리수거 다 차면은 이렇게 꺼내기도 쉽고. 자, 그 다음에 이 간접등을 보시면 되는데, 회로는 굉장히 제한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회로를 또 어떻게 추가해야 될까 고민 많이 하실 거예요. 자, 이게 무선 스위치거든요. 무선 스위치는 장점이 제가 어디에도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요 상판에 놓는 게 편하다 하면은 여기다 두고 쓰시면 되는 거고, 예. 난 요 벽에다 두고 싶다 하면은 벽에다 붙이시면 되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여기서는 블룸 아시죠? 하드웨어 중에서 정말 좋은 제품인데 그 블룸 제품들을 많이 좀 활용을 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서랍이 있죠. 요즘은 언더 레일 많이 쓰니까 뭐 그래도 많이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 블룸의 고급짐과 견고함은 따라잡을 수가 없겠죠. 이 블룸의 인티보 라인으로 저희가 서랍을 다 제작을 했고요. 그 다음 여기 속서랍을 보면 짜잔, 이 수저 분리함도 블룸의 오가 라인으로 저희가 딱 맞춘 거예요. 어때요? 진짜 고급스럽지 않아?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속서랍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티보의 특징이죠. 이 유리 라인. 블룸 서랍재가 단순히 가격만 비싼 게 아니에요. 이렇게 2단 서랍을 했을 때 저희가 가보면 뭐 후라이팬도 그렇고 냄비도 그렇고 이렇게 수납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주물들이라서 무게가 상당하단 말이에요. 근데 일반 레일을 썼을 때는 그거를 가득 채웠을 때 무게를 견디지를 못합니다. 나중에 그게 처져요, 결국. 블룸 제품 같은 경우는 그런 한계 하중이 일반 레일들보다는 훨씬 우수하기 때문에 이 수납을 뭘 하실지를 결정을 해두고, 아, 내가 무거운 거 수납할 것 같아, 그러면 과감하게 이렇게 블룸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보통 상부장 같은 경우는 여닫이 도어 많이 하죠. 근데 여닫이 도어의 단점이 뭡니까? 바로 맨 위에 수납을 사람들이 쓰기가 굉장히 불편하단 말이에요. 너무 높잖아요. 그래서 그럴 바에는 아예 과감하게 비워버리자. 그리고 그 1단, 2단도 좀 사용하기 편하게끔 해달라 라고 하셔서, 자, 이렇게 열면은 1단, 2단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블룸의 아벤토스라고 하는 하드웨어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딱 잡아주죠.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또 스무스하게 내려오고, 자, 이렇게 하니까 쓰기가 굉장히 편하겠죠. 이 철물을 쓰실 때 주의하실 거 하나, 저희가 이만큼 지금 공간이 비어 있죠. 이렇게 비운 이유는 이렇게 도어가 올라갈 때 이런 공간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상부 공간 확보해 주시는 게 필수입니다. 자, 근데 모든 하드웨어를 블룸으로 적용하려면 사실은 좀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고객님께서 이 가열대 하단 같은 경우는 무게감이 있는 그런 수납을 하지 않는다고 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일반 하드웨어를 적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하드웨어를 다 블룸으로 통일시킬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곳만 좋은 하드웨어를 선택적으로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40평대 신축에서 이런 식으로 순환 동선을 많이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또 중문이 두 개이니만큼 또 같은 걸로 하면 재미없잖아요. 네. 자, 자동 중문을 적용해 봤습니다. 자동문이 센서로 이제 동작을 감지해서 열리는 원리다 보니까 여태까지는 그 센서가 튀어나온 노출형이었단 말이죠. 근데 요즘에 나오는 것들은 센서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인치 사이즈로 제 센서가 매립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저희가 다운라이트를 시공할 때도 통일성을 좀 가져올 수 있어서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현관 같은 경우는 이쪽은 신발장 전체, 그 다음에 이쪽은 또 심지어 팬트리 공간, 그러니까 수납 공간이 사실은 굉장히 넘쳐나요. 그래서 기존에 이 부분에 신발장이 있었는데 과감하게 철거를 할 수 있었던 것도 이런 요인입니다. 이 수납을 없앤 대신에 이렇게 벤치, 사실 별거 아닌 장치들인데 이렇게만 하더라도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첫인상이 예쁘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현관에서 가장 중요한 거 뭐냐, 전신 거울이에요. 이 전신 거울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정말 삶의 질이 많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딱 이렇게 봤을 때 제 발까지 다 보이는 거야. 근데 신발 착장까지 볼 수 있는 이런 전신 거울 갖는 거 사실 되게 쉽지 않아요. 이 사이즈로 만약에 30평대에서 했다? 그럼 막 이렇게 보일 거야. 잘 안 보이거든요. 네. 근데 이런 식으로 전신 거울과 이런 또 간접등과 그 다음 벤치까지 딱 어우러지니까 어때요? 네. 되게 실용적이면서도 좀 고급스럽고, 근데 이렇게 작업하는 거 사실 뭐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드는 작업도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걸로 인해서 딱 어때요? 현관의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달라지죠? 제가 방 설명 잘 안 하는데 여기는 방을 좀 설명을 해드려야 돼. 자, 이거 장 저희가 제작을 했는데, 자, 요즘은 제가 푸시 타입을 잘 안 하고 이런 손잡이 타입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를 달고, 그 다음 여기 또 전신 거울 있어야 되잖아. 전신 거울 딱 보고, 그 다음에 학교를 다녀왔어. 그럼 가방이 있겠죠. 가방 요쪽에다가 딱 수납하는 거예요. 가방 수납장이고, 여기서도 내가 간단하게 뭔가 화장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서랍이 다 있고, 그 다음에 이 거울 안에도 이렇게 비밀의 공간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제작한 겁니다. 원래 보통 이런 기성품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이런 식으로 다 저희가 커스텀의 끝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너무 더워서 촬영 끝내려고 했는데, 이거는 보여줘야 돼. 이거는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 자, 이렇게 안방을 지나서 이런 식으로 이 드레스룸 많이 있죠. 네. 드레스룸을 이렇게 딱 오면 어때요? 붙박이가 쫙 있으니까 굉장히 깔끔해 보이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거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라고 하는 게 있으십니까? 자, 바로 화장대죠. 화장대. 화장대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뭔가 붙박이장이 들어가는 이 면에 이 샤시가 있는 경우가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 뭐 많은 사람들이 그냥 다 가려버리는 경우도 있고 한데, 사실 이거 샤시 열어서 환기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환기도 좀 시키고 싶잖아. 드레스룸이니까 습에 굉장히 좀 중요하다 보니, 자, 이런 식으로 열어서 관리해주면 좋잖아요. 예. 그래서 내가 창문을 열고 환기를 뭔가 시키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화장대를 했을 때, 아, 이게 있으면 정말 좋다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바로 콘센트죠. 오픈된 공간에도 콘센트를 제작을 해드렸는데, 사실 여기보다 이 서랍에 콘센트가 있으면은 굉장히 편해져요. 그러니까 뭐 다이슨 막 그런 거 드라이기라든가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다가 놓고 콘센트 꽂아 놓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쓰고 그냥 닫고. 예, 얼마나 편합니까? 만약에 이 서랍에 콘센트가 없었어 봐요. 그러면은 매번 꼈다가 이제 쓰고 뺐다가 다시 또 넣고 얼마나 불편하냐고. 그거 한두 번이야 막 계속 뺐다가 또 정리하고 이렇게 하시겠죠. 결국 막 위에 너저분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가 있음으로써 원래 인테리어 했던 그 상태로 유지하는 데 있어서 굉장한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뭔가 그냥 깔끔하게 보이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다시 닫으면 됩니다. 아, 가려고 했는데 <laughs> 진짜로 이것도 해야 돼. 자, 이렇게 라운드로 저희가 딱 처리했는데, 이거 운 좋게도 고객님께서 이게 인터넷 약정 기간이 남으셔가지고 아직 TV를 설치를 못하고 계세요. 여기 셋톱박스를 설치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참에 저희가 이 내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콘센트, 그 다음에 인터넷 선 있죠. 근데 만약에 이런 스피커 바가 있다라고 하면은 HDMI랑 그 다음 전원선이 같이 올라올 수 있는 그 관로 이런 식으로 확보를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뭐 벽시계 같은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관로를 만들어 줌으로써 여기서 바로 전원만 연결하면 되게끔 이런 식으로 관로 확보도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하단 같은 경우도 놓치기 쉬운데 콘센트가 있으면 굉장히 편해져요. 뭐 공기청정기가 될 수도 있고 뭐 기타 다른 것들도 전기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막 이런 것도 다 잊지 않았어. 이렇게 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쁘게만 해놓으면 뭐하냐고요. 이게 유지를 오래 해야죠. 그래야 또 그게 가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구성을 하면은 정리 어느 정도 하지 않아도 집 자체가 깔끔해지겠죠? 이렇게 하길 원하시는 분들 저희 휴스토리에 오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휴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